역시, 역시.
찍고 있는 거야? 찍고 있는 거야?
응, 응.
우리 승철이는 말랑대고 꿀떡 똑똑 좀 이렇게 이백오십팔 아장아장 너무 귀여워. 우리 승철이 미모가 이 나라 복지요. 승철이 생일이 이 나라 국경일이고 승철이 자체가 나라다.
<laughs> 나 이거 자막 없이 넣어도 되냐?
어, 이것만 기억하자. 승철이는 말랑대고 꿀떡 토끼다.
아, 미치겠다. 당신 주접 이길 수 없어. 따라갈 수도 없고.
어떡해, 우리 승철이 너무 이쁜걸. 이거는 주접이 아니라 팩트이.
어머, 이거 언제야? 나 왜 몰랐지? 잠깐만.
콘트.
승철이 이거, 이거, 이거. 말 인물이. 짱 예뻐. 셀리?
이제 멋있어 이거.
그래서 셀리 동생 이름 지어졌어?
아, 지금 가장 큰 가장 반응 좋은 젤리야.
젤리?
제가 지었습니다.
아.
찍어야 되지? 장면가.
젤리. 누구?
야, 우리 왜 셋 다 가격이 비슷해? 너무 너무 갑작스러운데? 아니 승철이가 있, 있는 것 같아. 어? 하는데 갑자기 어?
잠만, 여기 반대편에 뭐 있나?
여기 아, 여기 아니야?
여기도 준이야.
야, 여기도 다른 준이 있어. 뭐야? 뭐야, 얘 왜 여기?
얘들아, 뒤에 버스 조심. 나단 두 번째. 최승철. 여기 커플도 예쁘다. 어, 사람 많다.
찍은 사람이 보내주겠지라는 마인드. 나 이제 핸드폰 걱정 사겠다 열심히 찍고 있어요. 찍은 사람이 보내주겠지.
예쁜 승철이. 얼빡샷.
여기도 이제 나중에 광고 붙일 수 있는 건가?
아, 광고.
아, 벌써 시원해. 행복해. 어, 야, 여기가 천국이로다.
이야.
이리 와, 여기가
헤븐.
이리 와 여기가 heaven yeah.
헤븐? 헤븐 노래 평생 안 나와.
음원, 음원 언제 나오죠?
일단 녹음은 해놓기.
그 안무, 안무 영상이 바꿔줬는데 사람들.
여기서 찍어. 얼굴 다
어, 좋아. 나도 찍어줘.
어, 나 혹시 나 사진 한 번만 찍어줄 수 있는 사람? 나 이것 좀. 아, 드디어 도착했다.
야, 빙수 누가 n분의 일.
커피메이트.
여기.
두두. 일단 지갑부터 챙겨야 될 것 같아. 뚜루뚜뚜뚜. 뚜루뚜뚜뚜. 아, 살려주세요.
이거 떨어졌어요.
이쁘다. 아, 그러네. 아, 승철.
여섯 명이요.
여섯 명이요.
<laughs>
나오는 대로 드려야 되겠네. 사십구 번 불러드릴게요. 사십구 번.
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네. 어, 먹고 갈 거야. 승철이 컵홀더.
말랑달고 꿀떡.
미치겠다 진짜.
모두 찍었어요?
네, 찍었어요.
나왔어요?
아니요, 목소리만 나와요. <laughs> 괜찮으시죠?
얼굴 출연하고 싶으시면 해드려요.
<laughs>
아, 내 거 똑같구나.
저 엽서 저거 한 번만 영상에 나오게 해주세요. 두두.
내놔.
아!
십 분 뒤에 올라온 셀카다.
두둥.
거의 서치 서치했다니까.
아, 배 아파.
거의 거의 승철이가 내 계정 알아 이 정도면.
언니 걱정한 걱정한
깜짝이야.
아, 말랑 대구.
제가 왜 여기에 기다리면요, 플레디스가 돈을 좀 썼다는 이야기 듣고 왔는데 기둥이 랜덤으로 우리의 사진이 나온대요. 아, 세븐틴 언제 나오지? 아, 잠시만요. 지훈이 여기쯤인데? 아, 우리 지훈이 두둥.
그냥 글 올려라 너가.
그래야겠어. 어. 일단 어. 치즈 마스터드. 캡처. 까란. 나도 있어요. 잠깐만. 아, 귀찮아.
이거 내가 펜 싸가서 포즈 딱 한 거야.
아유, 아유, 진짜.
그 장면 장면.
그렇습니다. 여덟 시부터.
왼쪽이다. 이번엔 최승철 왼쪽이다.
그래?
왜냐하면 일 분 사십사 초가 지날 때 동안 오른쪽으로 가지 않았어. <laughs> 나 이거 센다.
열심히 동선을 외우고 있는 친구. 안무에 저게 있다고?
와이씨. 여기 있다 최승철. 엄청 두꺼우네. 지금은 오른쪽, 이 분부터 오른쪽.
어떡하지? 지훈이 너무 골고루 잘했어. 지훈이가 신나면 된 거야. 어, 지훈이가 신나면 된 거야. 지훈이가 신났잖아.
아, 진짜 보고 싶다.
잘 가야 해.
제발 들어가게 해주세요.
잘 가야 해.
뭐야, 찍고 있어?
응.
민경이.